논란을 빚었던 진주의료원 해산 조례안이 지난 일 일 전격 공포됐다. 경남도가 청산 절차에 본격 돌입함에 따라 야권과 시민단체가 거세게 반발하고 있다. 보건복지부는 현재 대법원 제소 등을 검토하겠다고 밝혔고 국회는 국정조사를 통한 강도 높은 검증을 예고했다. 지난달 십삼 일부터 시작된 공공의료 정상화를 위한 국회 국정조사는 진주의료원 폐업 과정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지방의료원의 재정 상태와 운영 실태를 조사할 계획이다. 하지만 국정조사를 둘러싸고 여야 간 이견이 존재하고 증인으로 채택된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불출석 의사를 밝히고 있어 향후 조사 과정이 순탄치는 않을 전망이다. 한편 이번 사태를 계기로 지방의료원에 대한 제도적 지원의 필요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통합진보당 김미희 의원이 지방의료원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해 주목을 끌고 있다. 지방의료원 운영에 필요한 경비를 국가가 보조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신설. 운영비 적자 문제를 해결하고 나아가 지역거점 공공병원의 발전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인데, 오늘 국회 생생토크에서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통합진보당 김미희 의원을 만나 공공의료 발전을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들어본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생생토크 장진영입니다. 지난 일 일 진주의료원 폐업 방침 발표 이후 백이십육 일 만에 해산 조례안이 전격 공포되면서 법인 해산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야권의 거센 반발 속에 갈등의 장기화가 우려되는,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한편으로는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서 공공의료 체계의 근본적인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에, 통합진보당 김미희 의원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어, 복지부가 경남도 의회에 에, 그 진주의료원 해산 조례에 대해서 재의를 요구를 했는데, 어, 의, 도의회가 이걸 거부하고 공포를 가, 아니, 저, 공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음, 해산 절차로 들어갔는데 김 의원님께서는, 어, 반대를 하시면서 단식 농성까지 하셨다고요? 예, 지금 이게 조례안 공포, 강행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
네. 우리 국민 칠십 퍼센트가 진주의료원 폐업을 반대했습니다.
네. 네.
또 경남 도민의 육십칠 퍼센트가 어, 폐업을 반대하고 정상화를 원했는데요.
네. 예. 네.
그러한 여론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도지사가 이렇게 조례까지 공포한 것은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이고요.
네.
어, 국회에서는 지금 국정조사 특위를 열고 그 폐업과 해산 과정의 문제점을 밝히고 또 지방의료원의 발전 방안을 세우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국회만으로의 힘으로 어, 홍준표 도지사가 참석해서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시정을 한다면 좋겠지만 지금 예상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그렇다면 지금은 어, 새누리당이 당 차원에서 당 소속의 도지사에게 어, 제대로 갈 것을 바로잡아 주셔야 되고요.
예. 네. 예.
또 그렇지 않으면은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나서셔서 어, 대통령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도지사가 좀 도와달라 이렇게 좀 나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런 이제 정치적인 해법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 이외에 그 어, 해산 조례가 지금 공포가 됐는데 이에 대한 다른 대책이 혹시 뭐 마련된 게 있을까요?
어, 조례에 대해서 원래 보건복지부 장관이 재의 요구를 했기 때문에 경남도의회를 열어서 다시 어, 삼분의 이의 의결을 거치는 것이 마땅한데 지금 그러한 법을 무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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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아마 헌법 소원까지 제기한다는 말이 있고요.
네.
또 홍준표 도지사가 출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동행 명령을 통해서 어, 나오도록 이렇게 직접 사람이 가서 홍준표 도지사를 모시고 국정감사장, 국정조사장으로 와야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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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 그렇지 않을 때는 어, 국정조사 특위에서 아마 고발을 하, 하게 될 것입니다.
아, 예.
그런데 제 이야기는 이제 그렇게 잘 되면 좋겠는데 현재 그게 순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정치적인 해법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예. 이게 보건복지부가 그 조례에 대해서 위법하다 그래서 대법원에 제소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제소가 결정이 됐나요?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 했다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아, 네. 예. 이게 대법원으로 가더라도 시간이 상당히 길게 소요돼서 이게 실질적으로 대법원에서 어떤 결정으로 인한 문제 해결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대법원에서 이 문제의 시급성을 감안해서 빨리 처리를 해주시라고 특별히 부탁을 드려야 되겠죠.
네. 예. 네. <laughs> 그렇게 해야 될까요?
네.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 국정조사, 공공의료 정상화를 위한 국정, 국회 국정조사가 이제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홍준표 도지사를 증인으로 채택을 했는데 본인이 기관 보도도, 보고도 하지 못하겠고 증인 출석도 하지 못하겠다. 지금 그런 입장을 밝힌 상태인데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어, 아까 동행 명령, 그다음에 국회 차원의 고발, 이게 다인가요? 대, 대책이라는 게?
어, 국회에서는 지금 어제 그 지방의료원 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네. 네.
그 내용에 의하면 앞으로 폐업을 할 경우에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를 하게 되어 있고요.
네. 예.
만약 해산을 했을 경우에는 그 국고가 투여된 부분을 정산을 해서 다시 국고를 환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예.
어, 그런데 이미 진주의료원은 지금 폐업을 했기 때문에 첫 번째 그 개정안 내용은 바로 적용이 안 되고요.
네. 그렇겠죠.
그러나 국고 환수 부분은 어, 이 법에 대해서 적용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아, 그러면은 진주의료원의 그 재산, 재산을 국가가 환수를 한다.
네, 그중에서 국가가 투여한 부분을 계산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환수를 해야 됩니다.
이런 건가요? 계획이? 네. 예. 어, 그 뭐 좀 액수가 상당한가요? 어떤가요?
일단 현재 이전한 곳에 어, 투여한 국고가 이백억 원이고요.
네. 예.
물론 그 전에 진주의료원에 그동안 국가가 투여한 돈은 더 많이 있죠.
예. 아, 지금 청사, 청사라고 해야 되나요? 그 병원 건물을 오백억 들여서 얼마 전에 지었다고 그러던데.
네.
아, 그중에 이백억이 국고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 또 다른 쟁점이 지방의료원, 아, 이 문제가 이제 지자체 고유사무다라는 게, 아, 홍준표 도지사의 논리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국가가 그 지자체 고유사무에 대해서 너무 도가 지나친 간섭을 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김 의원님께서는 성남시 의회 의원을 두 차례나 하셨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지방, 음, 이 사무, 예, 이런 지방 자치에 대해서 좀 남다른 어떤 관심이 있으실 텐데, 홍준표 도지사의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지방자치가 의미가 있는 것은 어, 똑같은 사업을 하더라도 지방의 특색에 맞게 개성을 살려서 잘하라는 의미죠.
네. 예. 예. 예.
근데 사업을 안 하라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방의료원은 정말 전국에 몇 개 안 되는, 서른네 개밖에 안 되는 어, 이백오십여 개 지방자치단체 중에 서른네 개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이렇게 굉장히 소중하고 얼마 안 되는 공공병원 중에 하나인데 이것을 문 닫으라는 거는 절대로 어, 아닙니다.
예. 고, 고유사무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래서 지방의료원을 유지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자치의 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자치 범위를 넘어선 행위다, 이번에 그 폐업은.
네, 필수 시설을 없애는 것은 자치의 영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 김 의원님께서 지방의료원법 개정안을 대표, 대표해서 발의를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 이 개정 법률안의 취지하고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제가 어, 작년에 지방의료원 열 군데 이상을 직접 순회를 했습니다.
네. 예.
어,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지방의료원의 그 임금체불이 많다 그래서 과연 원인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찾아갔습니다.
예. 그 작년이면 이번 이 사태가 불거지기 전이죠?
전이죠. 예.
어, 네.
그런데 가보니까 어, 부채도 많고 적자도 많습니다만 그 이유가 결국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제때 필요한 지원을 하지 않아서 그것이 누적되어서 발생된 것이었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어, 특히나 아이엠에프 직후에 어, 퇴직금을 중간 정산하라는 방침이 내려왔는데요.
예. 네.
어, 그때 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원하지 않고 지방의료원 스스로 알아서 살아라 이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적자가 누적된 게 있었는데요.
예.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직금을 중간 정산하기 위해서 또 빚을 졌습니다. 그래서 지역개발기금이라는 부채가 그때 생겨났고요.
예. 예.
또 지방의료원이 신축하거나 이전하거나 개축을 할 때 원래 시설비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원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국고는 일부 지원이 됐습니다만 지자체가 분담해야 될 부분을 분담하지 않고 그것을 또 지방의료원에게 떠넘겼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또 지방, 지역개발기금 부채로 안게 됐습니다.
네. 예.
그래서 결국 보니까 이 부채라는 것이 그렇게 지방자치단체가 져야 될 의무, 지원의 의무, 또 국가가 해야 될 지원을 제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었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예. 음. 네. 예.
그런데 어, 그러한 부채 중에 갚아야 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걸 갚기 위해서 우선 돈이 없으니까 임금을 체불하면서 그 돈으로 부채를 갚아나간 겁니다.
네.
그래서 생긴 임금 체불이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없애기 위해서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현재의 부채와 적자를 잘 분석해서 그중에서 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원래 줘야 되는 돈인데 안 준 것이 있으면 그것을 지원을 해달라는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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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어, 예를 들면 호스피스 병동 운영, 또 경염, 전염병 격리 병동 운영, 어, 또 어, 기초생활수급자라든가 저소득층에 대한 뭐 무료 진료, 어, 또 그러한 차액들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매년 일정액의 운영비에 대해서 어, 지방자치단체 중에 특히 자립도가 낮은 곳을 우선으로 해서 어, 국가가 예산의 범위 내에서 지원할 수 있게 하자는 그런 법 개정안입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 네. 예. 국가가 국비로 지원한다는 거죠?
네, 지방자치단체는 원래 지원하는 돈이 있고 국비가 추가로 예, 일부를
예, 예. 어, 그럼 원래 지방의료원에 대해서는 국비로 예산 지원이 없었나 보죠? 다 지방, 네.
그동안은 어, 시설을 새로 짓거나 증개축할 때 그리고 장비를 구입할 때 또 우수 의료 인력에 대한 일부 지원이 있었습니다.
예. 아,
그러나 운영비에 대해서는 한 푼도 지원하지 않았죠.
네. 근데 그 운영비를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그 법에다가 마련하셨다. 이, 여기에 이제 그 취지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 서른네 개 지방의료원 중에 열, 열 군데 정도를 가보셨다고요?
네.
예, 그 어려움을 소개를 해주시긴 했는데 그 경영 상황이 구체적으로 수치상이나 뭐 이런 걸로 어느 정도로 어려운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금액으로 말하면 지금 작년 연말 기준으로요.
네. 네.
어, 삼십사 개 지방의료원의 총 누적 부채는 오천삼백삼십팔억이고요.
예.
어, 그다음에 그것을 개별 평균을 내면 한 곳당 평균 백오십칠억 원의 부채가 있는 것이고요.
오천삼백. 네. 예.
그다음에 적자는 어, 팔백육십삼억 원 총, 그리고 삼십사 개 평균을 내면 한 곳당 평균 이십오억 원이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임금 체불액이 총 백오십육억 원, 뭐 서른네 개로 나누면은 한 곳당 한 사억 원 정도?
예.
예.
야, 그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임금 체불액이 지금도 해결이 안 된 겁니까?
그렇죠. 예.
어, 그럼 그 공기업, 말하자면 공기업 비슷한 건데요. 그 일반적으로 굉장히 탄탄하다, 좋은 직장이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임금 체불이 있다는 게 참 잘 안 믿기네요.
네.
근데 그 이렇게 어, 경영상의 어려움이 있는 건 이제 듣고 알았는, 알겠는데요.
네.
그 원인이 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지원이 미흡했다. 이 이외에 그 경영상의 어떤 어, 어, 문제, 미숙, 뭐 이런 문제는 없습니까?
네. 어, 예를 들면 지방일수록 그 우수한 의료 인력을 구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예, 네, 예,
또한 지방의료원의 어, 의사 월급을 또 많이 주긴 어렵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국가에서 지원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뭐 국립대학에 일정 정도의 정원을 그러한 지방의료원이나 공공병원에 근무할 수 있게 입학 때부터 아예 뭐 할당을 해서 뽑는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해서 그 우수한 의료 인력이 지방의료원에 올 수 있도록 좀 제도적인 그러한 개선이 필요하고요.
네, 예, 아, 네, 예,
또 국립대 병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또 보건소가 있죠. 이 중간에 지방의료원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국립대 병원과 지방의료원과 보건소 간에 어, 보건의료 전달 체계를 세워서 서로 긴밀하게 협조하고 함께 돕는 그러한 운영을 한다면 훨씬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제 질문은요. 그러니까 다른 지원이 있었더라도 그 자체적으로 경영을 잘 못해가지고 적자가 발생한 부분이 있다라는 또 그런 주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쭤봐요.
그러니까 그러한 경영의 핵심이 어, 좋은 의사 선생님을 잘 모셔와서 하는 것이 첫 번째로 경영에서 중요한데 그 부분은 이제 원장님의 능력이죠.
네, 이런, 네, 네, 음,
또 그 지방자치단체 장, 예를 들면 도지사나 어, 뭐 시장 군수의 능력인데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안 돼서 일단은 지방의료원이 환자들로부터 약간 인기가 조금 떨어졌을 때, 그럴 때 이제 경영 적자가 조금 더 많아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즉 경영에 있어서 책임은 지방자치단체 장과 또 그 사람에 의해서 임명이 된 원장에게 있는데, 뭐 직원들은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데 사실 직원들한테 경영 책임을 묻는 것은 맞지가 않는 거죠.
네. 그러니까, 네, 네, 예, 네. 그러면 경영상의 특별한 무슨 하자가 이게 다 제도나 아, 뭐 환경의 그런 문제지 경영상의 특별한 부족함이 있다거나 이런 거는 잘 못 보셨는 모양이네요.
네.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어, 이참에 공공의료 체계를 근본적으로 좀 개혁을 해서 어, 필요한 어, 폐쇄를 해야 되는 부분은 폐쇄를 하고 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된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으신 건 아니, 않으시네 건가요?
네. 폐쇄를 할 곳은 한 곳도 없지요.
한 건도 없다.
오히려 앞으로 뭐 어려운 중소병원을 뭐 매입을 해서 지방의료원으로 바꿔낸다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공공병원을 늘려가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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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우리나라 공공병원 숫자가 병원 수로는 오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예. 네.
공공병상, 침대의 숫자가 전체 숫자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예.
즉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민간에서 다 이 보건의료를 떠맡고 있는 형국입니다.
예.
그런데 사실, 어, 우리나라 그 건강보험, 모든 것을 건강보험으로 치료받자고 하면서 그래서 국민들이 낸 돈으로 그 이러한 보건의료가 다 운영되고 있는데 그것을 정작, 어, 민간에서 다 떠맡으라고 하는 건 맞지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공공에서 좀 더 많이 앞으로 책임져 나가야 되겠죠.
네. 예. 어, 이런 또 주장도 있습니다. 이 지방의료원을 이번 기회에 뭐 이제 없애는 건 아니고, 어, 민간 부문에서 좀 약하거나 기피하는 치매 요양이나 노인 전문 또 재활병원 같은 곳으로 특성화시켜서 운영을 하는 게 좋다, 이런 주장도 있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만약에 지역사회에서 정말 그런 부분이 꼭 필요한데 없어서 뭐 지방의료원을 그런 쪽으로 특화시키고 싶다.
예. 네. 네.
그럼 뭐 그것을 굳이 막을 필요는 없겠죠.
네.
그런데, 어, 그러한 지방의 정확한 수요를 예측하지 않고 무조건 그렇게 바꿨다가는 나중에 오히려 더 그로 인한 경영 적자가 생길 수도 있고요.
네. 예. 네.
음, 또 지방의료원의 공공병원의 가장 중요한 점들은, 어, 저소득층이 오는 곳도 있지만 또 적정한 진료를 함으로써 전체 병원에서의 표준을 제시하는 것이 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즉 지방의료원에는 일반, 어, 저소득층이 아닌 사람도 얼마든지 방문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거든요.
아, 예. 예. 과잉 진료, 진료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비급여가 없고 뭐 불필요한 검사를 하지 않고 네, 그렇게 하는 진료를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그렇게 특성화 병원으로 가버리면은 일반, 어, 도민들이 불편을 겪겠죠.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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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어, 홍준표 도지사가 경, 어, 진주의료원에 대해서 가장, 음, 그 문제를 삼은 것이 강성노조로 인한, 예, 예, 그 문제가 많다, 이런 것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글쎄요, 그 진주의료원의 강성노조가 이 경영부실의 원인이 됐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원래 처음에 진주의료원 폐업하겠다는 방침을 도에서 발표할 때는 노조의 이야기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예.
그런데 어, 적자라서 폐업하겠다고 했더니 그 당시에 도민들이 전부 반대하시고 국민들이 반대하고 그래서 갑자기 논리를 강성 노조라는 새로운 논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예. 예. 네. 아, 나중에, 나중에 추가가 된 겁니까?
예. 그리고 그러한 논리 자체는 어, 진주의료원의 어울리지 않는 논리인 거죠.
어, 네. 네.
진주의료원 노조는 어, 지난 육 년 동안 임금을 동결해왔고 직원들이 <clears throat> 의료원을 살리기 위해서 어, 임금 체불도 감수해온 그러한 노조입니다.
네. 네. 진주의료원도 임금 체불이 있었습니까?
예, 지금 그러니까 직전까지 한 육 개월 정도 임금 체불이 있었습니다.
육 개월 정도요. 아, 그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체불이 전, 전부터요.
발생하기 전부터. 예.
그, 어, 경남도하고, 어, 도의회가, 어, 수십 차례에 걸쳐서 진주의료원에 대해서 구조조정과 경영 개선을 요구를 했는데 노조가 여기에 대해서 반대를 했다. 이런 주장도 있더라, 있던데요.
그러니까 그러한 논리들이 다 어,
그건 사실이 아닙니까? 그, 그 사실 여부는 좀 확인이 됐나 모르겠네요.
예, 그렇죠. 그 사실 여부를 이번에 국정조사 특위에서 밝힐 것입니다.
밝히겠다.
예.
음. 어, 노조원들이 또 그, 어, 진료, 뭐 자기 또는 가족 뭐 이렇게 해서 진료비를 감면받은 게 굉장히 커서 이것도 또 경영에 악, 부담이 됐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느 병원이나 직원들에게 감면하는 제도는 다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을 부풀려서 이렇게 논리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네. 어, 특별히 진주의료원만에 해당하는 문제는 아니다.
네, 그리고 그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진주의료원, 어, 이 개, 이, 저, 지방의료원법이죠. 지-, 이게 개정안이 본회의를, 어, 어제 통과를 했죠.
네.
네. 그런데 사월 임시국회에서 그 상임위 통과가 됐는데 지금 좀 늦은 거 아닌가요?
네.
그 사이에 그, 그 사이에 그 해산조례 공포가 돼버리고 뭐 이런 좀 일이 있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laughs> 늦어졌을까요? 아쉬, 아쉬운 생각이 들어서 여쭙니다.
홍준표 도지사께서 새누리당이라 어, 새누리당 의원들 중에 일부가 홍준표 도지사의 편을 들어서 어, 일단은 폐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또 해산을 할 수 있는 시간을 <laughs> 벌어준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벌어졌다 이렇게 보십니까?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진주의료원이 이번에 문제가 되긴 했는데 사실은 이 공, 이런 뭐 지방 의료원들뿐만 아니라 지, 지역에 있는 중소병원들의 어려움도 어, 지금, 음, 문제가 되고 조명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중소병원들은 대형병원, 그다음에 일 차 진료기관 사이에 이제 끼어가지고, 어, 뭐 의사 확보도 어렵고 환자 확보도 어렵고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 아, 근데 여기에 대해서 뭐 대책이 사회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될 필요는 없을까요?
진주의료원 문제를 계기로 해서 이제 공공병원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의 논의와 함께 또 그러한 중소병원, 특히 지방에 있는 중소병원의 어려움도 함께 해결할 수 있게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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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특별한 방법을 아직까지 아이디어가 나온 건 없나요?
어, 제 생각에는 경영상의 어려움을 어, 투명하게 그 분석을 해서 어, 그것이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근거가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네. 네. 예. 네.
예를 들면 의료수가 같은 경우도 어, 의료수가가 어, 실제 필요한 액수보다 낮다 그런 주장이 있는데, 그러면 실제로 경영에 얼마가 들어가고 얼마의 수익이 있는데 바로 이것이 의료수가가 낮기 때문이다라는 객관적인 입증 과정을 통해서 그것이 사회적으로 인정이 된다면 그러한 의료수가는 뭐 높일 수도 있겠죠.
음, 네. 예. 네. 예. 네.
그래서 어떤 뭐 지방의료원도 마찬가지로 경영 전체에 대해서 투명한 그런 분석이 필요하듯이 중소병원에 대해서도 어, 사회적으로 객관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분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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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까지는 이제 공공의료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지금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개인적인 좀 질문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우리 김 의원님은 약사 출신이지 않습니까?
음, 네.
서울대 약세, 약, 약대의 학생회장을 지내셨네요.
네.
어, 성남시 의원을 이제 재선을 하셨고, 그런데 보니까 음반을 내셨어요?
네.
<laughs> 뭐 유세 때, 선거 유세 때도 노래를 직접 하셨다고 그러던데, 네.
<laughs> 네.
어떻게 이런 또 특기를 가지게, 가지시게 됐어요?
어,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많이 좋아했고요.
네.
또 힘들 때 노래를 부르면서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노래를 평소에 즐겨 부르고요.
예. 예.
우리 지역 주민들이 모여 계시는 행사장에 가면 뭐 시장, 시의회 의장, 국회의원, 시의원, 도의원해서 인사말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저도 앉아서 듣다 보면 이 말로만 하는 것에 너무 지겨울 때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나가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담은 노래를 어, 불러드리거나 또는 제가 좋아하는 곡에다가 가사를 바꿔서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붙여서 노래를 불러드리기도 합니다.
예. 예. 어. 예.
그럼 주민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한번 직접 부탁을 한번 드려보고 싶기도 한데. <laughs>
아, 예. <laughs> 그럼 제가 그 노래 우리 진주의료원을 비롯해서 전국에 있는 병원에서 일하는 분들을 위해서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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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간단하게 앞부분만 한번.
<laughs> 예, 앞부분만.
네.
저기 어린 꿈들이 피어나는 들판에 바쁜 웃음이 넘쳐 흐르고.
어,
그렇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아, 목소리가 굉장히 고우시네요. 네.
아, 예.
이제 초선 의원으로서 일 년을, 일 년 남짓 보내셨는데요. 앞으로 이제 남은 의정 기간 동안에, 어, 집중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시다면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네. 작년과 올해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은 이러한 지방의료원 같은 공공병원의 그런 어려운 점들을 사회적으로 알려내고 또 이번 진주의료원 사건과 결부가 돼서 근본 해결책을 마련하게 됐다는 점이 가장 보람이 있고요.
네. 네. 네.
어, 올해 새롭게 하려고 하는 일은 이제 보건의료나 사회복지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다음 주부터 어, 뭐 오십 일에서 백 일 사이 정도 그렇게 전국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아이고야, 예, 예.
그래서 어, 현장을 돌아다니고 또 거기에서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무엇이 문제인가, 어려움인가를 파악하는 그런 활동을 계획하고 있고요.
네.
또 제가 성남시 중원구 지역구 의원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중원구에서 여러 가지 현안이 있지만 지금 특히 고통이 심각한 부분이 어, 재개발이 중단되어서 어, 뭐 재개발을 안 한다는 것도 아니고 한다는 것도 아니고 중단되어 있는 이 상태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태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예. 네.
그래서 재개발이 되는 줄로 알고 이사를 못 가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또 그분들이 들어가기로 예약된 이주단지 아파트가 있거든요.
예.
그 아파트는 삼 년 동안 비어있고 이분들은 삼 년 동안 거기에 들어갈 날만 손꼽아 기다리면서 뭐 비가 새고 곰팡이가 가득한 집에 살고 계십니다.
아이고, 예. 네. 네.
그래서 이 재개발 지역 주민들의 어려운 이 주거환경 문제, 또 이주단지 아파트에 입주하는 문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엘에이치공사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네. 예.
<laughs> 근데 이제 엘에이치공사가 어, 성남에서 뭐 분당, 판교, 위례 신도시 등을 포함해서 많은 개발 사업을 통해서 이익을 수조 원을 얻었습니다.
<laughs> 그러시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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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러한 이익을 우리 주민들한테 돌려드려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이러한 개발에 그 이익금을 뭐 적게 하거나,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최대한 지역 주민들이 떠나지 않고 우리 성남에 계속 살 수 있는 그러한 개발이 되어야 됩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지역 현안 챙기시기도 바쁘시고 또 전국적인 현안도 챙기셔야 되고, 근데 하여튼 그 소수 약자의 목소리를 잘 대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공공의료의 선봉에 선 지방의료원의 경영부실은 사실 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부디 이번 진주의료원 폐업 사태가 공공의료 체계를 견고하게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국회가 앞장서서 제도적인 보완에도 힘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국회 생생토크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